부모나 다른 가족이 돌아가시면서 남기고 간 빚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대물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웅이 할머니는 기초생활수급비와 폐지를 주업한 돈으로 초등학생인 영웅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올봄 영웅이 앞으로 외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남긴 빚 1,500만 원을 갚으라는 내용의 소장이 날아왔습니다. 영웅이의 외할머니가 빚을 남기고 사망하면서 그 빚이 영웅이의 엄마에게 상속됐는데 외할머니의 유일한 자녀인 엄마가 상속을 포기하는 바람에 영웅이에게 빚이 넘어왔습니다. 영웅이는 얼굴도 모르는 외할머니가 남긴 빚을 물려받아야 할까요? 상속으로 빚을 물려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까운 가족이 돌아가셨다면 먼저 물려받게 되는 상속 재산의 내용을 파악해야 합니다. 물려받을 만한 재산 없이 빚만 많은 경우에는 법원에 상속 포기를 신고하고 당장 살고 있는 집이 상속 재산에 포함되는 등 물려받을 재산이 있지만 빚이 그보다 많은 경우에는 물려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만 채무를 상속하겠다는 한정 승인을 신고합니다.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의 신고는 상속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3개월 내에 하여야만 효력이 있고 그 기간을 놓치면 상속 재산을 채권과 채무에 관계없이 모두 물려받는 단순 승인을 한 것으로 봅니다. 3개월의 기간이 지나기 전이라도 상속 재산을 처분하면 상속 재산을 단순 승인한 것으로 봅니다. 다만 3개월이 지났거나 3개월 이내에 상속 재산을 일부라도 처분하여 단순 승인되었다고 보는 경우에도 상속 채무의 존재를 뒤늦게 알았고 몰랐던 점에 대하여 중대한 과실이 없다면 특별 한정 승인을 신고할 수 있습니다. 상속은 피상속인의 사망을 원인으로 법률상 배우자와 사촌인의 혈족의 범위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 관계에 따라서 상속 순위가 정해집니다. 선순위 상속인이 있으면 후순위 상속인은 상속하지 않지만 선순위 상속인들이 모두 상속 포기를 하면 후순위 상속인에게 상속이 이루어집니다. 채무를 상속하지 않으려면 법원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24세 이하의 아동 청소년들은 빚이 대물림되는 상황에 대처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미성년자는 혼자서 소송 행위를 할 수 없고 법정 대리인을 통하여 상속 포기의 신고나 한정 승인의 신청을 해야 해서 절차가 더욱 복잡합니다.
서울시는 2020년 7월 서울특별시 아동·청소년 상속 채무에 대한 법률지원 조례를 제정 및 시행하여 서울에 살고 있는 24세 이하의 아동 청소년이 대물림되는 빚의 연결고리를 끊을 수 있도록 서울사회복지공익법센터를 통하여 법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사회복지공익법센터는 영웅이의 사건을 접수하고 영웅이의 아빠를 수소문해서 아빠를 법정 대리인으로 하여 법원에 영웅이의 상속 포기 신고를 하고 그 신고를 수리하는 심판을 받았습니다. 서울사회복지공익법센터는 상속 포기의 경우 법원의 상속 포기 심판 확정 시까지, 한정승인의 경우 법원의 한정승인 심판 이후 신문 공고와 상속재산 파산 등 청산 절차 종료 시까지 지원하여 마지막 절차까지 법률 지원합니다. 아동 청소년이 채무 상속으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서울사회복지공익법센터 소속 변호사와 사회복지사가 법률 상담, 소송 대리, 복지 서비스 연계를 지원합니다. 상담문의 1670-0121.